끌어가야 되죠. 얼마나 먹었으려나? 어휴, 되게 많이 먹었네. 뭐가 좀 많이 죽는 소리가 나는데 그냥 연출상 그렇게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와, 올드우드. 동쪽. 동쪽 숲으로 오늘은 한번 여행을 가봅시다. 스태미나가 없네. 이런 쪼르 녀석. 오! 버섯. 존나 큰 버섯이야. 버섯을 일단 이용해서 음, 스킬을 찍어보도록 합시다. 버섯즙. 하나, 둘, 셋, 넷. 못 찍군요. 그럼 빨리 여행길에 나서봅시다. 호잇. 자, 달리자. 오, 버섯. 좋았어. 오! 베어트랩. 오! 거기 누구 있습니까?
거기 누구 있습니까? 아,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
아, 돌을 던졌는데. 오! 타이어랑 가솔린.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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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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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뭐야? 어, 나 스킬 찍었는데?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건가?
그렇죠.
아니면 들깨인가? 들깨 저렇게 안 생겼는데? 아, 참. 어, 여기 일단 존나 큰 버섯을 하나 얻었죠? 어, 타버린 집을 찾았는데, 어? 개가 있네요. 어, 왜 공격하는 거야? 왜? 왜? 내가 뭐 어쨌다고? 으아! 어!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죽겠다. 안 돼! 안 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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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먹자. 버섯을 먹자. 뭐야, 이거. 왜 스킬이 활성화가 안 돼? 아, 여기 있네. 짜증나. 아! 어떡하라고! 이런 미친. 어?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어이, 미치겠네. 일단, 오, 이 티어. 오, 티어 효과가 바뀌었네요, 이게. 연료. 음. 기름을 좀 더 오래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나 보네요. 아. 서드 아이랑 멀리 보는 거랑. 어이, 뭐야. 이거 왜 안 돼. 아, 이게 이제 그거구나. 아, 이제 설명에 아주 충만한 스킬이 된 거죠. 아, 제가 알파 원 했을 때는 이게 이제 개들이 친구가 될 정도로 친해졌었는데, 이거는 이제 애니멀들이 공격성이 낮아지는 거죠. 공격을 안 한다는 게 아니고, 아, 내가, 아이고, 실수를 했군요. Animal are more aggressive. 어, 젠장. 어, 어떡하지? 뭘 찍지? 더 멀리 보고, 이거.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Narrower? Narrower. Narrower가 무슨 뜻이지? 찾아볼까? Your field of view is 네.
로, narrow. 아, 폭이 좁아지는 거구나. 아, 이거 이렇게 했었죠. 자, 이 tier부터는 이제 이벤트 씬을 보게 되죠. 랜덤으로. 이 된 것 같네요. 그러면은 계속 가보도록 합시다. 아, 저 앞에 똥개들 때문에. 아이! 이걸 밟으면 어떡해. 아! 아, 빡쳐. 버섯을 먹어야지. 밟으면 어떡하지. 안녕, 강아지. 착하지. 음. 어? 어이, 개새끼들이 많어. 이 뭐 보나마나 아무것도 없고. 어이! 에, 이러지 마세요. 어! 나 맛없어. 맛없어. 맛없다고! 맛없어. 저리 가. 자식이. 이벤트 씬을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합시다. 아, 저쪽 가서 얻을 건 없어요. 음, 바로 앞에 불타는 집이 있다. 뭐 이렇게 이정표를 기억하고. 아, 아까 그게 그때 생겨난 버그인지 아니면은 어, 뭐였죠? 어, 씨, 이러고 하고 이거 다시 이벤트 씬. 아, 다른 이벤트네요. 다행히도. 다행인지 불행인지. 아, 여기는 먼저 오면 좀 불이익일 텐데.
이거 어디요? 내 생각엔 여기인 것 같아. Oh, I was expecting this. You look so tired. Come, lie with me and embrace the earth. The tree whispers so calmly. They sing so beautifully. Can you hear it? 뭔가 오고 있죠? 먹개비. 오우야. 못 이기겠다. 자, 이렇게 죽으면서 꿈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저에게는 이제 좀 더 멀리 볼 수 있고 시야각이 약간 좁아지죠. 멀리 볼 수 있지만 시야각이 좁아진 약간 불편하면서도 편해진 느낌. 이도저도 아닌 애매모호한 그런 느낌. 오, 버섯. 버섯은 밟지 말고 드세요. Bear trap. 어, 이벤트 씬을 봤더니 아이템이 다시 새로 생긴 것 같네요. 어, 제대로 봐야지. 씨. 이 아이템? 음, 로프가 있네요. 안쪽에 뭐 없겠지? 어, 개가 있어. 안녕, 똥개. 이쪽으로 가봅시다. 아, 저 똥개 왜 저래? 미쳤어. 뭐 없겠지? 어, 없다. 존나 큰 버섯이 있구나. 하고 flare 하고 필즈. 이거는 아마 더 오래 뛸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이걸 사 번에다 옮기고, 어, 이렇게 됐다. 아, 저기도 버섯이 있는데 너무 다가가면은 물겠지. 괜히 가도록 하지 않도록 할게요.
어, 일단 동쪽으로 쭉 가보려 했지만 버섯이 있고 위에 또 있네요. 아! 아! 천천히! 음, 마음이 급했어요. 시야, 시야 좁아진 거 봐. <laughs> 미치겠다. 아, 버섯을 하나 먹어야겠네요. 피가 달잖아요. 버섯 독 때문에. 어? 나무. 통나무랑, 어, 못도 있네요. 못도 있고, 어, 여기 또 버섯 있네. 조심히. 채집. 음, 너무 어두운데? 들어가도 되려나? 어. 아, 왜 하필 또 여길 찾았어? 아, 자, 여기는, 오호. 안에 야만인이 있죠? 아, 또 저걸 어떻게 봤대? 여기 또 강아지들이 있을 텐데. 어? 없네? 어, 바꿨나 보네. 시체가 있는데 아무것도 없고. 아, 저쪽에 있는 줄 알네. 멍청이. 키가 있죠? 레시피. 핫바! 핫바 레시피가 있네요. 이거는 배우고. 핫바. 음. 아, 저걸 못 지나갈 텐데.